안녕하세요. 익산의 우림가전센터입니다. 디에스브이 삼일일 티피지라는 어, 딤채 김치냉장고 스탠드에 들어가는 어, 디에이 구십이 다시 공공일이이에이라는 어, 인버터 보드입니다. 공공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어, 디에이 구십이 다시 공공일이이에이라는 모델이죠. 어, 요게 고장이 났습니다. 이게 고장이 나면은 어, 모다가 전혀 안 돌아가요. 어, 인버터 보드이기 때문에 모다를 돌려주는 그런 장치입니다. 제가 나사는 좀 풀어놨는데 어, 이게 잘 안 빠지네. 자, 내부를 살펴봤을 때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선을 이렇게 제거를 해서 보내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여기 나사 그냥 이렇게 빼시면 되는데 이걸 왜 이렇게 빼셨나 모르겠어. 어, 여기에 그냥 이렇게 여기 이 콘넥만 두 개 빼면 되는데 이렇게 다 이렇게 분해를 해서 보내는지 나중에 조립 못하면 어떻게 하시려고. 어, 이 상태에 그냥 이렇게 콘넥만 두 개 빼고 두 개나 세 개 빼고 그냥 이 상태로 보내줘야지, 이걸 뭐 굳이 그렇게 다 이거 선을 뽑아서 보낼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야 나중에 이게 바로 이 상태에서 바로 잭만 두 개 꽂아서 바로 이렇게 고정해서 쓰지, 또 이놈 조립을 하면 또 헷갈려 갖고 어디다 끼워야지 또 헷갈릴 수 있잖아요. 어, 다음에는 이렇게 보내지 말고 그냥 잭 있는 채로 보내주셔야 됩니다. 잭 있는 채로 보내줘야 어, 바로 어, 끼워서 쓸 수가 있어요. 이게 절대 이렇게 여기 속에 있는 것까지 다 분해해서 어, 보내줄 필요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수리 진행해서 이 보드를 빼서 수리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조그마한 보드인데 굉장히 복잡하고 어, 쉽게 수리가 잘 안 돼요. 하지만은 익산 우림가전센터에서 여러가지 프로파일링이 있기 때문에 수리를 진행해서 완벽하게 어, 실험까지 한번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보드, 이 보드가 현재 고장이 났어요. 보기에는 딱 조그만 해요. 보기에는. 근데 굉장히 복잡하니 예, 생겨가지고 시간도 많이 걸립니다. 이거 굉장히 시간 많이 걸려요. 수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시간에 걸쳐서 어, 인버터 보드 어렵게 수리를 다 한 것 같습니다. 직접 어, 저쪽에 에, 콤프레셔 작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수리를 했어도 실전적으로 작동이 안하면 멸장할 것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수리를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 한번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다 놓고 어, 지금 여기 작동 어, 준비해서 요 콤프레셔, 어, 그 다음에 여기 클램프 메타 해서 어, 작동되는가 암페어도 재보고, 어, 여기 모다 실전 모다를 대했기 때문에 여기서 돌아가면 쉐 소리 납니다. 일단 어, 만도 유니아 에어, 아, 만도 유니아, 아, 김치, 김치냉장고, 스탠드 김치냉장고예요. 그거 인버터 보드 수리 다 돼가지고 한번 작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돌아가지 않으면은 어, 수리 실패, 잘 돌아가면 수리 성공입니다. 일단 한번 어, 작동 한번 해서 한번 돌아가는 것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기다려 보면서 어, 작, 아, 쌩 하고 돌아가잖아요. 소리가 쌩 하고 나네요. 그 다음에 이거 암페어에다가 지금 영 점 사, 영 점 사 정도, 영 점 사, 삼 천천히 떨어지고 있고, 소리도 서서히 조용해지고 있습니다. 영 점 삼. 이렇게 해서 익산 우림가전센터에서 만도 유니아 에어컨 딤채 김치냉장고 인버터 실전적으로 어, 어, 수리해가지고 실험까지 완벽하게 해서 이렇게 해서 어, 모다 돌아가는 거 수리 완벽하게 수리 잘 나고 현재 영 점 삼 암페어 어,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수리가 아주 잘 됐습니다. 익산 우림가전센터에서 딤채 김치냉장고 어, 인버터 보드 기판 수리 완벽하게 잘 마쳤습니다. 자, 조립해서 마무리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다 가지고 왔습니다. 아, 여기서 다 가져왔고, 어, 조립했고, 자, 요 상태에서 조립을 해서, 어, 이렇게 갖고 가서, 어, 지금 현재 여기 다 그 선을 그대로 가져왔으면 그냥 간단하게 꽂으면 되는 건데, 어, 다 분해를 해서 보냈기 때문에, 에, 조금 아쉬움이 좀 있네요. 다음에는 이 그냥 선 있는 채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 디에이 구십이 다시 공공일이이 에이번 인버터 보드, 어, 만도 유니아 에어컨, 아니, 만도 유니아 딤채 김치냉장고, 어, 유니아 딤채 냉장고, 어, 디에스브이 삼일일 티피지 딤채 김치냉장고입니다. 아까 여기 번호가 지금 여기 번호예요.
여기 번호, 여기 번호입니다. 어, 이렇게 해서 수리가 완벽하게 잘 됐습니다. 어, 택배로 보내주시면 이렇게 수리해서 완벽하게 수리해서 보내고, 보내주니까 어, 그냥 조리만 해서 쓰시면 됩니다. 익산 우림가전센터에서 어, 딤채 김치냉장고 어, 인버터 기판 수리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익산 우림가전센터였습니다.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감사합니다.